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과정 속에서 그리고 이제 12월이 되면 많은 후회가 이제 밀려오는 이런 반복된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었는데 우리 2019년 새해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오늘 신년 그 감사 예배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, 그리스도인답게 살기. 저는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. 잘 아시겠지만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면 내가 하나님의 존귀한 작품이라는 걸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먼저는 내가 하나님의 존귀한 어떤 이거는 내 지금 현재의 포지션이나 조건이나 환경이나 여건에 따라서 존재 가치가 달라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귀한 존재가 됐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정말 얼마나 내가 귀한 작품인가, 언론인으로서 목회자로서 또 각자의 어떤 포지션에서 얼마나 존귀한 작품인가, 이거를 자아 정체감을 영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방향성과 목적이 있다, 이렇게 봐집니다. 오늘 본문 1절 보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. 저는요 이 말씀 앞에 감동했어요. 너는 내 것이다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. 이만큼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 말씀이 또 있을까 할 만큼, 그것도 누가요? 누가 무시하고 누가 소외시켜도요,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긴다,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의미가 마음 깊이 새겨지면 내가 얼마나 존귀한 하나님의 작품인가 하는 것을 알기에 작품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원천, 힘을 얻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아집니다. 특별히 4절 보시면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. 오늘날 관계 안에서 문제되는 게 뭡니까? 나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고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기니까 문제가 됩니다. 관계 안에서. 그런데 어떤 관계가 풍성해지나요? 참 알아주고 귀하게 여기고 존귀 여기는 거죠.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보배롭게 여기신다는 거예요. 제가 사실 USB를 준비했는데 설마 이 방송국에서 이걸 내가 못 들을 줄은 그냥 생각을 못했어요. 저기 여기 가도 저기 가도. 근데 오늘 이 방송국에서 내가 이걸 못 보여드리네요. 제가 이제 몇 가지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집에서 버리자니 아깝고 쓰자니 별 쓸모 없는데 이 도자기 하나를 이제 신발장 우산꽂이로 쓰고 있었습니다. 막 이렇게 뭐 깨지면 버릴 것이고요. 그냥 일단 우산꽂이로라도 쓰고 있었는데 그게 진품 명품에서 청나라 시대의 그 유품으로 이게 판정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놀랄 준비 좀 해보세요. 그래가지고 이 도자기가 우산꽂이로 쓰고 있었던 그것 좀 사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9억 3,600만 원 평가를 받았어요.
우와.
9억 3,600만 원. 그거 여러분 같으면 신발장에 그 우산꽂이로 쓰겠습니까? 그래서 옆에 사진 막 빛나게 이렇게 닦는 모습, 이 사진까지 하나는 우산꽂이로 쓰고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왜냐하면 지금 이 존재 자체, 다시 말하면 모양이 틀려진 것도 아니고요, 이 가치의 문제거든요. 가치를 알면 소중하게 다루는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뭐 청나라 시대 유물이라고 9억 3,600이니까 엄청나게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는데, 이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작품이잖아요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는 이 말씀 앞에, 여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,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헌신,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작품답게 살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성과 방향성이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말로 설명하려니까 참 힘드네요. 있어요? 아이고, 우리 방송국에서는 해결되지요. 제가 통합측 목사입니다. 통합측 목사가 목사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작년에 목사고시 합격률이 41.7%인가? 초시는 한 30% 돼요. 이건 많이 어렵다는 얘기죠. 그런데 4년을 공부하고 또 3년 신대원을 공부하고 나서 또 2년 안에 이제 목사고시 패스를 해야지 되는데, 뭐 2년 안에는 아니지만 목사 안수를 받으려면, 그런데 목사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저는 목사 되는 게 쉽다고 생각해요. 뭐가 어렵냐면 목사답게 사는 게 어렵지. 목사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목사답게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. 오늘날 한국교회 위상이 추락된 게 뭘까요? 교회답지 못한 거예요. 언론인 다와야 되고요. 그리스도인 다와야 되고요. 목사 다와야 되고요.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스도인답게, 이게 우리의 분명한 초점이 되고 목표가 돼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존귀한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알아야 작품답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서의 하나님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가치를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예, 이제 그 그림이 이제 곧 나오면 제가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답게. 말씀드린 대로 오늘 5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두려워 말라, 두려워하지 말라, 두려워하지 말라. 이 참 두렵고 걱정되는 상황들이 많거든요, 이 세상은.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 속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할게, 어? 내가 도와줄게, 내가 있잖아, 그거예요. 풍랑 만난 제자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두려워 떨고요, 심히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갖고 내리 두려워 말라 그랬잖아요. 나다, 나야, 나. 이 관계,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 속에는 함께 하겠다는 약속이 있는데 특별히 3절 보면 물 가운데 지날 때에 함께 할 것이고 강을 건널 때에 물이 침몰하지 않게 할 것이고 그리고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않게 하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않게 하겠다. 이만큼 함께 하시겠다는 보장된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시고 자녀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은혜를 기억할 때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, 그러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방향성과 이 목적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.